이십육 일 실외 마스크 의무가 전면 해제되는 날입니다.
질병관리청은 마스크 해제에 따른 기침 예절과 칠 차 유행 예방 등에 대한 개인별 방역 수칙 준수를 당부했는데요. 최상민 기자입니다.
이십육 일 영 시 기준 충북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모두 사백칠십일 명입니다. 지난 십구 일 월요일 천사백 명대에서 일주일 동안 구백 명대로 확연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일곱 명, 사망자는 없습니다. 정부는 전국적으로 재유행 확산 감소 추세에 따라 이십육 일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전면 해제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오월 오십 인 이상이 참석하는 집회나 야외 공연, 스포츠 경기 등에는 남겨뒀던 마스크 착용 지침마저 해제된 겁니다. 하지만 고위험군과 다수가 밀집한 상황에서 함성이나 대화가 많은 경우는 착용을 적극 권고했습니다. 또한 기침 예절 준수를 당부했는데 직접 시범을 보이며 정확한 자세를 주문했습니다.
기침 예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며칠 전에 질병청장께서도 어, 시범을 보이셨는데, 기침을 할 때는 허공에 대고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어, 나의 옷소매에다 대고 기침을 해야, 기침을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coughs> 예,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좀 아래쪽으로 보면서 예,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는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데 국민적 수용 인식과 칠 차 유행 등 여러 가지 변수들을 고려해 신중하게 접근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런데 지금 실내 마스크 보십시오. 아무도 안 벗지 않습니까? 어, 이 문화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실내 마스크를 벗자고 해도 아마 어, 저부터도 잘 안 벗을 것 같아요. 지금 시기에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국민적인 수용성 또 어, 인식 어, 이런 점들이 좀 있다는 점을 저희가 좀 고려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정부는 입국 후 일 일차 피씨알 검사 의무 해제 방안과 확진자 칠 일 격리 의무, 요양병원 대면 면회 금지 등 남은 방역 조치도 단계적으로 조정할 방침입니다. 더불어 오미크론 변이 대응을 위해 개발된 개량 백신은 이십칠 일부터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 씨씨에스 뉴스 최상민입니다.